아, 오늘의 생존일기였습니다. 생존일기. 생존일기를 보겠습니다. 목소리가 조금 낮았어요. 낮아가고 있어. 몸은 괜찮은데 이제 아니 이번 감기는 너무 이상해. 아니 처음엔 감기인가? 감기 아닌가? 이렇게 의심이 들 정도여서 미리 감기가 들리면 약간 오한이 왔다 이런 생각이 들어갖고 먹었는데 한 이, 삼 일은 별 아무것도 안 나는 거예요. 기침도 안 나고. 뭐 미열이라 미열이 아니 나보고 내가 의사 선생님한테 미열이 있다니까 의사 선생님이 삼십칠 도라면서 미열도 아니라고 그러더라고. <laughs> 의사 선생님이 삼십칠 도인데 미열도 아니라고. 엄청 시크한 선생님이에요. 우리 동네 그 여기 내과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 가게 있는데 상가에 내과 갔어요. 저번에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그 내과가 할아버지인데 괜찮더라고요. 할아버지. 설거지를 안 했어 어제. 퇴근하고 오면 뭔가 하기가 싫어. 그래갖고 안 했어. 커피도 설거지를 안 했습니다. 설거지를 안 했어. 아, 이거! 이거를 해야 돼. 아, 깜짝이야. 이거 이 냄비를 안 했어. 이 냄비를 해야 되는데. 아니, 제정신이야? 제정신 아니지 뭐. 그래도 아니 땀을 얼마나 많이 흘렸는지. 아, 이불을 빨아야 돼. 이거를 저 이불 바꿔서 빨아야 돼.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 그 감기약을 먹으니까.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옷을 맨날 다 갈아입어야 돼. 옷을 맨날 땀이 나가지고 가게에서 땀이 나서. 아니 그 약 때문에 땀이 난 게 아니야. 내가 보니까 어제 보니까 십팔 도던데.
어제 보니까 따뜻한 날이던데 나는 가장 강추에 입는 스키장에서나 입을 법한 옷을 입고 나갔어요. 믿지 않아가지고. 그래갖고 근데 오늘은 또 춥다네. 야 진짜. 아, 어, 대강대강 맞추고 살아야지 뭐. 그래갖고 어제 더워가지고 더워가지고 어제 더워가지고 또 땀을 많이 흘렸네. 약 먹어서 그렇다기보다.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 제가 어, 어제 이거를 열 개나 이것만 열 개 먹은 게 아니야. 이거 한 다섯 개 먹고 이거 이 조그만 거 이걸 한 열 개 먹었어. 그러니까 당이 엄청 높은 거지. 아, 이 어제 내가 좀 녹았네. 홈쇼핑에 이거 시킨 게 있어요. 뭐지? 참다른 춘천 닭갈비. 어, 이거 자르는 거다. 이거 어, 얘 안 뜯어졌네? 어, 뜯어졌는 줄 알고 짜고 있었어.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자, 조그만하네 이게. 근데 크지 않네. 얼었어. 양념이 돼 있는 거라. 아, 여기 한 덩어리 있다. 이건 물에 씻어. 재활용에다 써야 돼. 가있어. 가위 어디 있어? 가위를 뚫어. 뚫어서 여기다 껴. 어디 갔지? 껴서 버려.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해 먹으려고 그래요. 빼고. 양배추도 좀 있었어. 이상한 건 아니었는데.
양배추가 아이고 상태가 쉣이네, 쉣. 어, 여기다. 그럼 좀 어때? 버리면 되지. 버려서 씻읍시다. 절단면만 그러네. 딴 데는 괜찮네. 절단면만 그렇습니다. 이거 뭐 거기다 넣을 게 아니라 음식물 쓰레기를 버려야겠네. 거기다가 음, 음식물 쓰레기를 버려야겠어. 자꾸 이렇게 해가지고 어, 도시락을 싸가야지, 도시락을. 아, 진짜. 어? 목소리가 점점 약간 어? 괜찮게 돌아오려고 그러는데. 음. 자다가 약간 기척이 있으면 내가 응? 이렇게 해봐요. 내가. 씻어야지. 씻어야. 양배추를 그 전에 씻을 줄 몰라가지고 하나하나 빼서 했는데 이거를 잘라서 씻으니까 편하죠. 잘라서 씻으니까 편해. 음. 알았어, 이거 불을 켜야지. 불을 켜봅시다. 양배추도 넣고. 양념은 돼 있는 거라. 가만있어. 얘를 깎아야 됩니다. 당근을. 거기 감자나 고구마 넣어야 되는데 감자는 없어. 아니, 고구마는 없어. 감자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 조그마니까 네 개만 넣지. 잘라. 당근도 넣어. 당근도 넣어.
그 다음에 어 이걸 틀어야지. 아, 시끄러. 저걸 시끄러. 이렇게 놓고 하겠습니다. 보이나? 잘 보이네. 잘 보여. 잘 보여. 이거는 통에다 넣어야겠다. 통에다 넣어야겠다. 아니, 그래서 얕잡아 가지고. 아, 여기 있나 모르겠네. 뭐야 이거? 감자야? 감자네. 감자나 넣어야겠다. 감자가 있어. 오! 두 개나 있어요. 하나만 더. 어이. 두 개나 있었어. 어, 감자 넣으면 되지. 어, 감자가 엄청 좋은 거래. 카레라이스 하는 아, 오늘의 닭고기. 가만있어. 요렇게. 잘 보이죠? 닭고기. 이거 어떻게 자르지? 사서로 잘라. 약간 독특하게. 넣어. 아이, 그래도 다행이다. 소리가. 아이. 으 이러면서 맛이 가는 거지. 어떻게 뒤집을까 하나? 아침부터. 아, 이것도 기름도 넣어야 되는구나. 어머. 몰랐어. 있네, 있어. 두 개로. 두 개로 적셔. 두 개로. 아니, 커피도 마셔야 되는데. 아, 진짜. 어제는 크래커가 그래도 괜찮았어요. 그래, 크래커가.
익고 나서 이제 맛이 어떤지 봐가지고 해서 물 물 끓여서 간이 어떤지 봐가지고 어, 이거 뭐 한 사람이 먹기 많은데 두 사람 먹어야 돼. 우리 딸 좀 갖다 주면 되겠네. 딸 좀 갖다 주면 될 것 같아요. 아, 기름을 넣었어야 돼. 맛있을 것 같아요. 커. 커피를 좀 끓여야 되네. 너무 많다. 물이 너무 많아요. 이게 양파를 넣나? 양파를 안 넣어. 감자가 익으면 뭐, 감자가 익으면 다 익는 거예요. 감자 익으면? 커피. 몇 시야? 여덟 시 반 나. 요즘 맨날 늦잠 들었네. 요즘 맨날 늦잠 들어. 아니, 중간에 깨서 그래. 중간에 깨갖고. 여섯 시 반에 좀 깨가지고. 약 먹고 또 잤어. 그러니까 일곱 시 한 반쯤 됐나? 한 시간 정도 잤나 보네. 한 시간 정도 잤어요. 지글지글 잘 듣고 있어. 가만있어. 어. 그 사이. 그 사이야. 잘 돼. 어? 냄새가 춘천 닭갈비 냄새가 나네. 냄새가. 냄새가 춘천 닭갈비 냄새가 나. 어깨를 좀 볶아주다가, 볶아주다가, 아니, 냄새가 좋은 거 보니까 아니야. 어제 땅콩잼이랑 크래커 먹으니까 맛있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약간 입맛이 돌아왔어. 입맛이 돌아왔는데 목소리가 안 되는데. 이거 이거 튀기잖아. 튀긴다니까. 튀겨. 튀겨서 말아야 돼. 튀겨, 튀겨. 튀겨서 말아야 돼. 감자랑 양파 넣어서 뭐였지? 굴소스를 붓겠습니다. 굴소스를. 굴소스를. 음, 아주 제대로, 제대로 되고 있어. 여기다가. 이렇게 보여. 안 보여? 딱 일어나야 보이네. 이것 때문에 안 보이는 거야? 됐네. 일어나니까. 얘는 눌렀어? 아빠가. 엄청 튀기네. 불을 약해. 어우, 너무 튀네. 감자가 익었나 맛보자. 양배추는 익었는데 감자가 좀 익어. 감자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힘주고 자르면 안 익은 거 아니야?
음, 이 정도면 익었는데? 음. 잔열로 익히면 되겠네. 닭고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지 맛없는지. 아, 뜨거워. 어, 더럽게 뜨겁네. 건강한가? 음. 닭갈비가, 아이고, 어디 갔어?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에이, 뭐 맞춰지지 않아, 초점이. 괜찮아요. 잔열로 익히면 돼. 아, 시끄러워. 커피를 마셔야 됩니다. 뚝딱 그래도 만들었어요. 뚝딱. 아, 어, 오늘 한의원 가야지. 아빠 아까 한의원을 못 갔네. 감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감기 걸려 줄까봐 안 갔어요. 그래가지고 바지를 입어야 돼요. 아이, 나, 오, 빨리 했는데? 한 십 분 만에 했네. 바지 어디 갔어? 바지 입어야 됩니다. 바지. 코맹맹이 소리가 있어. 오늘 날씨 춥다고 그랬는데. 어. 커피 가지고 한번 나가봅시다. 근데 날이 이상한 것 같은데? 한번 이거 갖다 놓고. 뭐야? 미세먼지야? 미세먼지인가?
아니, 아니 미세먼지인지 인지 안개인지 잘 모르겠는데 저 정도면 안개겠지? 미세먼지는 아니고. 날씨는 하나도 안 추운데 하나도 안 보이네? 음, 어, 안개인가 보다. 요 앞에 아파트밖에 안 보이고 저 뒤에는 거의 안 보이는 형태인데? 어, 그러네. 안개인가 보네. 안개인가 봐요. 어차피 오늘은 닭갈비, 닭갈비, 아, 닭갈비하고 닭갈비를 후다닥 만들었습니다. 오늘의 생존일기는 감기가 거의 나가고 있어요. 한 팔십 퍼센트 난 것 같아요.